안녕하세요. K맨입니다. 지금 밖에 비가 굉장히 많이 오고 있어요. 다들 어떻게 비 피해는 없으신지 모르겠네요. 저는 오후에 좀 비를 맞고 좀 돌아다녔더니 감기 기운이 좀 있습니다. 워낙에 좀 체력이 좀 부실해갖고 아무튼 비 피해 없기를 바라고요. 오늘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다시피 많은 분들이 이제 질문을 해주셨어요. 많은 분들이 참여를 해주셔서 그 댓글들하고 질문들, 이메일들을 모아서 그 중에서 가장 많은 질문들, 공통된 질문들을 모아서 오늘 답변을 드리려고 합니다. 5가지를 뽑았고요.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질문입니다. 주말주택인가요? 네, 굉장히 많은 분들이 댓글이나 이메일을 통해서 이 질문을 해주셨는데 사실 저도 마찬가지예요. 네, 그 현실적인 경제적인 문제, 현실적인 벽은 저도 해결을 못했습니다. 저도 기왕이면은 이제 시골에서 쭉 지내고 싶지만 현실적인 경제적인 문제를 해결을 못했기 때문에 회사 일을 해야 되잖아요. 돈을 벌기 위해서. 저도 경기도에서 사업을 하다 보니까 경기도에 주 거처가 따로 있습니다. 근데 또 딱히 주말 주택이냐고 또 물으신다면 대답하기 참 애매한 게, 많은 분들이 이제 영상을 보셔서 알고 계시겠지만 주말에는 항상 이제 시골집에 가서 이제 촬영도 하고 지내다가 오는데 평일에도 좀 자주 가고 있어요. 예, 전 또 특히 잠이 없는 체질이라 기질적으로 좀 잠을 잘 못 자요. 그래서 잠이 안 오면 새벽에라도 문득 자꾸 좀 가고, 또 사업을 하다 보니까 어떻게 시간적인 어떤 유동성이 좀 있어서 오후에 좀 일찍 끝난다든지 업무가, 그러면 바로 시골로 간다든지, 또는 새벽에 가서 거기 좀 있다가 업무 보러 간다든지 왔다 갔다 하는 정말 많은 시간을 그 집에서 보내고 있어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유지비 많이 들지 않느냐, 왔다 갔다 하는데 기름값이라든지 톨비 이런 거 고려하면 돈 많이 들지 않느냐 하시는데 맞습니다. 현실적으로 그게 가장 큰 문제죠. 두 집 살림하기에 가장 큰 문제가 바로 이제 유지비라든지 그 들어가는 비용을 어떻게 충당하냐인데, 나름대로 고민 많이 하고 이것저것 시도 많이 하다가 또 나름 좀 방법을 찾은 것 같아요. 이 부분에서는 이 금전적인 문제는 다음 주에 제가 유튜브 수익을 공개하면서 좀 더 자세하게 이야기를 풀어볼까 합니다. 네, 또 다르게 주변에서 저한테 많은 질문을 하시는 게 왔다 갔다 굉장히 오래 걸리는데 이거 괜찮냐 하고 물어보세요. 예. 저는 근데 이 왔다 갔다 하는 시간이 굉장히 좋아요. 네. 왜냐면 사람은 누구나 심리적으로 좀 사색을 할 수 있는, 정말 아무 말 하지 않고 또 생각을 정리할 수 있는 그런 안정된 시간이 필요해요.
특히 이 결혼하신 분들 있잖아요. 특히 아이를 갖고 있는 분들은 이런 시간이 거의 없어요. 저도 한동안 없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왔다 갔다 이동하는 시간에 음악을 틀어놓고, 좋아하는 음악을 틀어놓고 조용하게 사색에 잠긴다든지, 아니면은 그동안 복잡한 문제를 잡고 계속 생각을 하면서 정리를 해나가다 보면 결과적으로는 해결책이 항상 보이더라고요. 또는 좋은 아이디어가 떠오른다든지, 어떤 굉장히 이런 정리하는 시간을 겪고 나면 업무도 더 잘 되고, 또는 시골에 가서 제가 이번에 가면 어떤 일을 해야 되는지 머릿속으로 정리를 한다든지, 유튜브를 찍어야 되니까 어떤 식으로 이번에는 영상을 촬영할지 이런 것도 기획도 해보고요. 저는 이 왔다 갔다 하는 시간이 나름 유용하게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주말주택이나 세컨하우스를 알아보러 다니실 때 반드시 1시간 이내의 거리를 알아봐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잖아요. 근데 저는 이 점에 좀 동의를 하지 않고 있어요. 1시간은 사실 서울에서도 출퇴근할 때 기본적으로 소요되는 시간이잖아요. 1시간보다 더 걸려도 저는 괜찮다고 봐요. 그 시간 동안 나름대로 좋은 사색의 시간을 갖고 어떤 생각을 정리할 수 있는 시간을 갖는다면 그 시간을 나름대로 유용하게 쓸 수 있는 방법이 분명히 있다고 저는 봅니다. 그렇게 시간을 할애한다면은 왔다 갔다 하는 시간 저는 딱 2시간 걸리거든요. 편도. 근데 일주일에 몇 번씩 왔다 갔다 해요. 매번 정말 왔다 갔다 할 때마다 생각도 정리되고 마음에서 그동안 복잡했던 일이 많이 정리되고 있어서 굉장히 좋은 시간을 나름대로 보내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럼 두 번째 질문 볼까요? 와이프는 왜 안 나오나요? 네, 이 질문 굉장히 많이 하시더라고요. 굉장히 <laughs> 많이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와이프 왜 안 나오나요? 네, 굉장히 이렇게 표현 많이 하시죠. 와이프 좋은 거에 혼자 드시나요? 와이프님 어디 가셨나요? 여기까지 괜찮은데 왜 이렇게 이혼했냐는 질문이 많으신지. 이혼했냐, 실례인 줄 알지만 이혼하신 것 같은데 맞나요? 알려주세요. 이런 분도 계시고요. 이혼했냐고 물어보시는 분들 굉장히 많이 있었어요. 어떻게 보면 초면에 잘 모르는 사이에 이렇게 이혼했습니까? 물어보는 게 좀 아직 사회적으로 그렇게 통용되는 그런 대화법은 아니지 않을까요? 조금 예의에 좀 어긋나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근데 여기까지도 좀 제가 나름대로 봐줄 수 있는데, 게이인가요? 이거 왜 이렇게 많이 물어보시는 거예요 도대체? 제 채널에 와이프가 안 나오다 보니까, 남자들끼리만 나오다 보니까 그래서 그런 것 같은데, 게이냐는 질문 굉장히 많았어요. 굉장히는 아니고 많이 있었어요. 많이 있다는 것은 한 최소한 5번 이상 제가 그런 질문을 받았어요. 게이냐고. 아니죠. <laughs> 아닙니다. 거기까지도 괜찮은데 더 나아가서 어떤 동성적인 어떤 막 그런 막 성적인 뭐 저질스러운 막 그런 표현도 써가면서 해주시는 분들이 있는데 정상적이 아니라고 봅니다. 네, 정말 무례한 질문입니다. 우리 아이들도 보는 영상이고 댓글인데 그런 무례한 표현은 안 썼으면 좋겠습니다. 네, 바로 차단은 했지만 이건 싸우자는 거죠. 예, 싸우면 안 됩니다. 아무튼 와이프 예, 왜 안 나오냐고, 예, 그 질문인데 좀 돌았네요.
와이프가 왜 출연 안 하냐면요, 와이프가 원치 않기 때문이에요. 네. 와이프한테 제가 처음에 유튜브를 하겠다고 말을 할 때 와이프가 저한테 두 가지 조건을 걸었어요. 첫 번째는 본인은 출연하지 않겠다. 오케이, 알겠습니다. 저는 와이프 굉장히 존중합니다. 네. 존중하고 와이프 말을 거의 99% 따르려고 해요, 항상. 그래서 와이프가 본인이 출연하기 싫다는데, 예, 제가 출연하자고 하면 안 되죠. 그쵸? 그리고 두 번째 조건이 가족한테 절대 피해가 가면 안 된다. 가족한테 피해가 가면 바로 유튜브 활동을 멈출 것. 이것을 저한테 조건으로 내밀었어요. 그래서 저는 무조건 오케이 했죠. 근데 위기도 몇 번 있었어요. 뭐냐면은 제가 이 유튜브를 집이라는 어떤 굉장히 프라이빗한 공간을 오픈을 하면서 영상을 제작을 하잖아요. 근데 사실 이게 사생활을 과연 보호받을 수 있을까 처음에 고민을 했었어요. 근데 사실 지금 문화적으로나 어떤 우리 사회적으로 성숙돼 있잖아요, 많은 분들이. 그래서 그런 분들은 없을 거라 생각을 했는데 한밤중에 찾아오신 분들이 있었어요. 이제 저희 다 이제 손님들도 있고 이제 와이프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다 편안한 복장으로 편안하게 집에서 이제 있었는데 이제 벨을 누르시더라고요. 저희 집 벨을 누르려면 집 앞까지 들어와야 돼요. 대문 열고. 벨이 대문에 없어요. 이런 분들이 세 분 계셨어요. 예. 그때 저 어찌나 그 와이프한테 미안하든지 와이프도 놀라죠. 근데 저는 처음에는 아, 팬이라고 이제 인사드리고 싶어서 오셨다고 그랬는데 저는 왠지 우쭐대고 기분도 좋더라고요. 근데 와이프를 생각하니까 한편으로는 굉장히 이건 놀랄 일인 것 같아요. 예, 저는 유명인도 아니고 사실 공인도 아닌데 직접 찾아와서 이렇게 문을 두드리고 한밤중이었어요. 또 그것도. 우리 모두가 또 편한 복장으로 있었고 어떤 손님을 맞을 수 있는 그런 상황도 아니었고요. 그래서 인사를 이렇게 쭌쭌 하고 지나는, 나중에는 그냥 띵동하면 밖에서 그 현관문 조금만 열고 네, 죄송합니다 하고 이제 돌려보냈는데 좀 와이프한테 좀 신뢰를 잃은 것 같아갖고 좀 미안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가급적이면 혹시나 네, 저희 집을 지나가시는 분들, 알아보시는 분들 계시더라도 그냥 이렇게 여기 케이맨네 집이네 하고 좀 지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와이프한테 혼나면요 유튜브 활동 못 하거든요. 네, 아무튼 네, 와이프가 원치 않기 때문에 출연하지 않는다는 거. 자주 오는데 예, 출연을 전혀 시키지 않고 있습니다. 네, 자, 다음 질문.
네, 직업이 뭔가요? 네, 이 질문 굉장히 많이 받았어요. 또 재밌는 게 뭐냐면 직업이 뭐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댓글에 짧게 좀 직업이 뭔가요? 이렇게 물어보신 분들이 있는데 다 대답하자면 경기도에서 뭐 이렇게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메일로 많은 분들이 질문을 주신 게 제가 전업 투자자인 줄 알아요. 주식 전업 투자자인 줄 알아요. 집에서. 그래서 그것도 주식 투자를 잘 해서 나름 돈을 많이 번 사람인 줄 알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다들 뭐 보아하니 전업 투자자 같은데 어떻게 어떤 방식으로 투자를 하며 뭐 어떻게 해야 됩니까? 자기도 그렇게 하고 싶은데 뭐 이렇게 정확하게 요구를 하시더라고요. 아예 제가 전업 투자자라고 가정을 하고 이메일을 보내시는 분들이 꽤 있었어요. 어떻게 보면 그동안에 제가 소통에 참 소홀히 했다라는 어떤 반증이 아닐까 생각이 들고요. 대부분 제가 솔직히 말씀드리죠. 아, 저는 그런 현실적인 문제도 저도 해결을 못했기 때문에 뭐 경기도에서 뭐 일을 하고 있습니다. 뭐 바라시는 답변이 아니라 죄송합니다. 이렇게 메일을 보내면 네 알겠습니다. 뭐 이런 메일도 <laughs> 안 보내세요. 다들 그냥 네 그냥 뿅 하고 사라지시더라고요. 어쨌거나 저는 정보란에도 있다시피 경기도에서 전기공사업을 하고 있어요. 사업을 하고 있는데 굉장히 힘듭니다. 저를 아시는 분은 제가 어렵게 사업하고 있다는 걸 알고 계실 거예요. 쉽지 않아요. 되게 항상 up and down, up and down 반복하고 어떤 되게 지속적인 어떤 현금 창출 모델을 찾으려고 늘 고민하고 있어요. 항상 우리 직원들 고용 안정을 어떻게 하면 오래 할 수 있을까 고민하고 있고요. 항상 고민하고 있습니다. 정말 하루하루 어떻게 먹고 살까 고민하는 건 누구나 다 똑같은 것 같습니다. 저도 그렇게 똑같이 고민하고 있고요. 똑같이 어렵게 직장생활하고 있습니다. 네. 아무튼 요지는 저는 전업 투자자가 아니라는 거, 주식 투자 안 한다는 거, 네, 조금 갖고 있는데, 네, 그거를 가지고 예, 제가 어떻게 막 굴리려고 하고 있진 않아요. 아무튼 네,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질문 볼게요. 아, 경기도 1인 크리에이터 제 로고가 들어가잖아요. 제 인트로에. 이 경기도 1인 크리에이터 로고가 뭐냐면 경기 콘텐츠 진흥원에서 작년부터 어떤 좋은 그 콘텐츠를 제작하는 유튜버를 대상으로 지원금을 줘요. 일주일에 한 편씩 올릴 때 한 편당 얼마씩 지원을 해줘요. 그렇게 지원금을 받는 사람들은 무조건 이 로고를 인트로에 삽입을 해야 돼요. 특히 사실 뭐 일화를 말씀을 드리자면 사실 이것도 처음에는 작년에 제가 500명일 때 이 공모전이죠. 제작 지원 공모전에 지원을 했었는데 그때 안 하려고 그랬어요. 왜냐면 유튜브를 시작한 지 얼마 안 됐고 채널도 500명 구독자, 물론 많은 구독자지만 그래서 막 생각에는 막 젊은 사람들끼리 하는 그런 경쟁 대회에 내가 나이 많은 사람이 가서 서류 심사 끝나면 운 좋게 합격하더라도 이 피칭 면접이라고 프레젠테이션 면접도 해야 되거든요. 젊은 사람들하고 사이에 껴갖고 막 뭔가 귀찮은 거예요. 또 귀찮기도 하고 뭐 내가 그럴 짬밥인가 막 이런 좀 생각도 들고 그랬었는데, 한편으로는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내가 혹시 경쟁을 하다가 떨어질까봐 두려워서 그런 건 아닌가. 내가 혹시 이 사람들하고 경쟁을 했는데 내가 좀 너무 안 좋은 평가를 받을까 좀 두려운 거죠. 내 변명을 하고 있는 게 아닌가, 자기 변명을 하고 있는 게 아닌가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아, 나는 그런 사람이 아니다. 나는 경쟁을 절대 피한 적이 없다 해서 과감하게 지원을 했죠. 제가 거의 나이가 굉장히 많은 축에 속했었어요. 아무튼. 그래서 서류 합격하고 피칭 면접까지 프레젠테이션까지 잘 끝나서 저를 뽑아주셨어요. 근데 어떻게 보면 제가 나중에 이제 유튜브 수익 공개할 때 보여드릴 건데, 차트를 경기 콘텐츠 진흥원에서 저한테 지원을 해주면서 제 채널이 <clears throat> 확 성장할 수 있었어요. 예, 아무래도 어떤 계기였냐면 심리적으로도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제가 제 운영을 하면서 저 자신도 좀 의구심을 항상 갖고 있었어요. 아, 제가 늦은 나이에 이걸 만들면서 과연 저 오랫동안 한 10년 보고 시작을 했지만 과연 제가 바라던 목표를 이룰 수 있을까 고민을 했는데, 경기콘텐츠진흥원에서 최고의 전문가들이 저의 어떤 피칭 면접을 보고 저를 선택을 해주셨잖아요. 그러니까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확신이 들은 거죠. 저분들한테 인정을 받았다. 아, 그래, 내 콘텐츠, 내가 하고 있는 콘텐츠가 괜찮은 거구나. 인정을 받고 확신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래? 그럼 진짜 열심히 한번 해볼까? 하고 그때부터 뭔가 좀 정신이 확 들었던 것 같아요. 정신이 들고 그래, 한번 이렇게 전문가가 된다는데 어디 한번 해보자 하고 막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막 돈도 받고 열심히 하니까 지금 1년 반 만에 정말 빠른 시간 동안 이렇게 채널이 성장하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이 자리를 빌어 만약 경기 콘텐츠 진흥원 관계자분들이 보신다면 감사하다는 말씀드립니다. 특히 저를 뽑아주신 조 팀장님 <laughs> 감사하다는 말씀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마지막 질문 볼게요. 갑부신가요? 예, 금수저인가요? 예, 이 질문 굉장히 많이 받았어요. 질문보다는 이런 뉘앙스였어요. 뭐, 돈 많아 좋겠다. 뭐, 금수저는 다르네. 뭐, 갑분가 보네. 뭐, 대궐 같은 궁전 같은 집에서 살고 뭐 좋겠다. 좀 비아냥거리는 뉘앙스로 갑분가 보네요. 뭐, 금수저신가요? 이렇게 물어보더라고요. 사실 네, 아니요 대답할 수 있는 그런 질문은 아니에요. 사실. 왜냐면 상대적이니까요. 네. 부자냐? 할 때 누가 봤을 땐 부자일 수 있고 누가 봤을 땐 안 부자일 수도 있잖아요.
근데 저는 이거 하나 말씀드리고 싶어요. 제가 살면서 지금까지 걸어온 길이 결코 돈이 많다고 할 수 있는 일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제가 살아오면서 얻었던 성취들, 성과들은 나름 제가 선택을 했고 저의 의지와 저의 노력으로 일궈냈습니다. 대부분 진짜 그건 확실하게 제가 누구나에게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또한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저는 <clears throat> 전원주택을 지은 게 어떤 꿈을 이룬 게 아니에요. 네, 어떤 목적을 달성을 했지만 제 꿈을 이룬 건 아니에요. 저는 계속 할 일이 많아요. 예, 하고 싶은 일도 많고, 이 전원주택을 계기로 해서 어떻게 좀 더 발전할 수 있을까 또 늘 고민하고 있어요. 그런 모습들을 유튜브를 통해서 앞으로 계속 보여드리려고요. 이제는 한번 쭉 지켜봤으면 좋겠고요. 지금도 사실 굉장히 뚜렷한 목표가 생겼어요. 그래서 와이프와 대화도 많이 하면서 여보 나 이거 한번 도전해 볼게 하고, 와이프도 좋은 생각에 한번 도전해 봐 해서 지금 올 하반기는 열심히 한번 그 목표를 향해서 달려볼 생각이에요. 이 전원주택도 관련된 그런 또 일인데, 한번 올 하반기쯤 돼서 성과가 있다면은 저 잘했습니다 이렇게 공유할 수 있는 영상을 제작했으면 좋겠네요. 물론 그 중간중간에도 제가 한번 어떠한 목표가 있고 어떻게 하고 있는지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어쨌거나 저는 나름대로 열심히, 누구보다도 더 열심히 노력하고 공부하고 있고 항상 발전하려고 노력하고 있다는 점 알았으면 좋겠고요. 또 한 가지 참고로, 제 주변에 돈 많으신 분들 많이 계세요. 예, 10억대 부자, 100억대 부자도 몇 분 계시고, 근데 그분들 보면 이렇게 안 살고 있습니다. 돈 많은 분들은요, 이런 삶 살고 싶어 하지 않으세요. 네. 그분들은 거의 맨날 한번 골프 치시고 좋은 술 드시고 남이 해주는 음식과 해외여행 다니시면서 편하게 지내시죠. 누가 저처럼 이렇게 먼 길 왔다 갔다 하면서 땀 흘리면서 벌레한테 물리고 뜯기면서 이렇게 일을 하면서 살겠습니까? 서로 바라보는 그런 관점은 다르겠지만 부자라고 해서 이런 삶을 다들 살고 싶어 하지 않는다는 걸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가지 드리고 싶은 말은, 저는 누구나 돈이 많다고 해서 이룰 수 있는 삶은 살고 싶지 않아요. 그러니까 뭐냐면 부자라고 해서 이룰 수 있는 삶은 다 똑같은 삶이잖아요. 저는 그런 삶을 살고 싶지 않아요. 예, 단순히 부자이기 때문에 살 수 있는 삶 말고, 제가 항상 도전하고 어떤 시행착오를 겪고 모험을 하고 저만의 어떤 개척을 해서 저만의 라이프 스타일, 누구나 제 이름을 들었을 때 어떤, 아, 저 사람은 정말 삶을 이렇게 살았더라, 어떤 좀 하나의 어떤 장르라고 할까? 저만의 아무튼 장르를 만들면서 살고 싶어요. 그래서 전원주택을 지었던 거고, 앞으로 기왕 진 거 이거를 계기로 해서 더 발전할 거고, 그러한 발전하는 모습을 유튜브를 통해서 우리 시청하시는 분들과 함께 공유하고, 저한테 따끔한 질타와 응원, 때로는 제가 힘들 때 응원도 해주시고 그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제가 이 소통하는 코너를 만들면서 되게 그동안에 좀 얘기를 하고 싶은 게 많았나 봅니다. <laughs> 네, 계속 이야기가 길어지는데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앞으로도 계속 질문을 댓글이나 이메일은 제 정보란 보시면 이메일 주소가 있거든요. 이메일을 보내주시면은 그 중에서 많은 공통된 질문이라든지 함께 나누었으면 좋은 질문들은 제가 솔직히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근데 오늘 밤도 굉장히 비가 많이 온다고 하는데요. 다들 무사하게 지냈으면 좋겠고요. 다음 시간에 보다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좋은 밤 되세요.